지금 경우의 수 하고 있냐?
아니요.
그래서 부등식? 부등식도 양 존나 많지?
네.
그것도 부등식도 어려워. 1학기 가장 어려운 단원이 부등식. 2학기 가장 어려운 건 두 단원이에요. 여기랑 함수.
여러 가지 함수인데.
애들이 어려워하더라. 특히 합성함수라는 파트가 있는데 그게 제일 어려워하더라고요. 나는 그 두 단원에 힘을 쏟아야 돼요. 다른 단원보다도 그 단원이 어렵기 때문에 한 번 다룰 때도 조금은 집중해서 좀 하려고 하고 최대한 설명은 간단하게 할게요. 혹시 설명이 너무 어렵거나 이래요?
아니요.
괜찮아요? 물어보는 건 중간 점검이에요. 저도 확인하고 가야죠 뭐. 원이 뭐예요?
둥근.
둥근 거. 좋은 표현이기도 해요. 사실 좀 더 좋은 표현은 초등학교 5학년 때 배워요. 이렇게 배워요. 컴퍼스를 하나 찍고 딱 찍은 다음에요. 한 바퀴를 뺑 돌려요. 맞죠? 그래서 중3 때도 원의 정의를 하나 배우죠. 중1 때도. 중1 때 원의 정의를 뭐라 배우냐면, 생각보다 이쁘게 그려진 거. 자, 제가 그림 더럽게 못 그리기로 유명하거든요. 자, 중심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컴퍼스 생각해봐. 컴퍼스 길이가 변해? 돌릴 때만큼은 안 변하잖아. 그럼 모든 점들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야. 옛날에는 그래서 우리 1학년 때 작도 배우죠. 작도 배울 때 두 가지 쓰죠. 뭐 써요?
컴퍼스.
하고 눈금 없는 자, 이렇게 두 개 쓰거든요.
자.
왜 컴퍼스 썼을까? 옛날에 컴퍼스가 없었어요. 실제로는. 컴퍼스도 늦게 만들어진 거야. 그럼 옛날에 어떻게 썼을까? 이런 표현 쓰면 안 되지만 어떤 개새끼 한 마리를 말뚝 박아놓은 다음에 이제 뛰어봐 해가지고 뺑 한 바퀴 돌면 원 아닐까요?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았을까? 옛날에 뭐 컴퍼스가 어딨어? 그러니까 그 컴퍼스 길이 재는 것처럼 이렇게 둥글게 돌리면서 만나는 점들을 찾는 거였어. 옛날에는. 그거를 이제 현대식으로 오면서 컴퍼스라는 도구가 생기면서 삑 돌리면서 끝났던 거야. 무튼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이런 거야. 같은 점들의 모임. 그래서 옛날 용어로 친다면 자취의 방정식이라는 표현 사용한 어르신들도 계셔요. 됐죠? 어르신들은 자취의 방정식이 좀 익숙하거든요. 사실은. 저도 좀 익숙해요. 제가 끝물이거든요. 그 세대의 끝물이거든요. 근데 몰라도 돼요. 그거에 대해서는. 그냥 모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점들의 모임이다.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원의 중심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맞나요? 중심. 저 중심을 보통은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둬요. 센터 할 때 C를 두거나 아니면은 O, 원점처럼 O 이렇게 두기도 합니다. 둘 중에 원하는 거 쓰시면 돼요. 중심은 저는 그냥 A, B라 해볼게요.
요 바깥의 테두리에 어떤 한 점을 x, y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근데 이 사이의 거리는 반지름으로서 일정해야 되는 거예요. 맞나요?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? 그럼 내가 여기 중심 O라고 한다면은 OP의 길이는 항상 뭐가 돼야 된다는 거야? 항상
R
R이 돼야 된다는 거 혹시 이해됐어요? 근데 OP는 점과 다시 나온 점 사이의 거리야. 그래서 뭐가 돼? 루트 x 마이너스 내 마음이랑 똑같았어.
X 마이너스 A 제곱.
아, 와, 마음에 들었어 방금. 보통 반대로 얘기할 수도 있잖아. A 마이너스 x 이럴 수 있잖아. 이게 뭐가 되었다? R이 되었다. 그래서 제곱을 씌우면은 이것을 원의 방정식이라고 합니다.
끝이에요?
일단은요.
아,
<laughs> 이게 정의입니다, 정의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걸 찾아낼 수 있냐면 여기서 요 식에서는 이 A랑 B는 센터 좌표예요. 어떤 것처럼 생각해도 되냐면은 2차 함수 있죠. 2차 함수도 이렇게 되잖아요. 맞죠? 이 x-p 똑같은 개념이에요. p, q 이렇게 얘기하잖아. 똑같은 느낌으로 얘기해주면 돼요. 단 이 a, b는 원 위에는 없어요. 그냥 중심일 뿐이야. 이해되겠어요?
네.
위에는 없어. 여기 a, b는 안 들어간다는 뜻이야. 이해되겠어요? 두 번째로 반지름의 제곱이 적힌다는 거예요. 같이. 중심과 반지름을 바로 알 수 있는 식이라고 하면 돼. 근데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될까? x제곱의 계수와 y제곱의 계수는 무조건 1이 될 거고, x에 대한 1차식이 있을 거고, y에 대한 1차식이 있을 거고, 상수 c도 있을 겁니다. 맞나요? 요렇게도 적힐 수도 있는 거예요. 2차 함수처럼. 2차 함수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잖아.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. 그것처럼 풀어서 적냐 이걸 적냐 이거 차이야. 단 원은 여기에 계수가 맞춰져야 되고, 첫 번째로는. 두 번째로는 r이 무조건 양수 나와야 돼. r제곱 위치가. r제곱 음수 나오면 원 아니야. 그거는 이상한 거야. 0 나와도 안 돼. 당연히 반지름은 음수 때린다. 음수하면. 알겠어? 일단 원의 기본 정의입니다. 이게 정의. 내가 만들어낸 거 아니야. 아, 미치겠다. 또 외워야 될 거 있어. 이럴 거야. <laughs> 아직 익숙하지 않잖아요. 그죠? 자, 같이 한번 볼게요. 149번 조금 익숙하게 만들어 볼게요. 제 오늘 목표는 사실 예제를 다 안 할 거예요. 제 오늘 목표는 예제 6번까지예요. 원에 대해서 조금 익숙하게 만들어 놓기가 제 목표입니다. 그냥 조졌다 그러지 말고 알겠어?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. 과부하 걸렸냐? 걸렸다 하면은 조금 루즈하게 나갈라 했지. 자, 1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1이다 이렇게 나왔어. 중심이 뭘까? 선생님 저 보니까 x-a였잖아요. 왜 쟤 아무것도 없어요? 없으면 뭐라는 거야?
0.
0이야, 0. 그럼 몇 콤마 몇이라 얘기하겠어? 0, 0을 얘기한다는 거야, 중심이. 그러면은 반지름은 얼마라 얘기해야 되겠어?
반지름 루트 10.
맞아요. 그렇게 얘기하면 끝난다는 거야. 이제 조금 잡고 있어요. 자, 두 번째 거는요. 몇 콤마 몇이겠어요?
5, 0.
5,0. 반지름은 3.
3.
이렇게 얘기해달라는 거야. 세 번째는요.
2, 2, 마이너스 2, 3.
마이너스 2,3.
5.
5. 아우, 다 했네요. 똑똑한걸? 아, 선생님 안 해도 되는걸? 자, 150번. 중심이 원점이고 이렇게 했어요.
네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? 방금 149번에 1번과 좀 동일한 것 같지 않아?
X제곱 플러스 y제곱은
얼마? 9. 반지름 3. 이렇게 끝. 두 번째, 중심이 2, 마이너스 3. 그럼 어떻게 두는 거야?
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의 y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n은 16.
Y 플러스 3 은? 맞아요. 와, 원 잘하네.
네.
자, 세 번째 거 x 플러스 5의 제곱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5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이게 원의 기본일 뿐이야. 선생님 저 151번 본 적이 없어요. 아, 설명했잖아. 이거 풀어 적었다고. 그러면 무슨 제곱식 가라는 거야? 그 문제들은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응 돌아가 이런 느낌인 거야. 그래서 첫 번째 문제 보시면요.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8x 이렇게 돼 있죠.
네.
봐봐. 는 0이긴 한데 생각해봐. 완전 제곱식 하려면 x제곱밖에 안 만나. 얘는 뭐 필요해 숫자가?
16.
양쪽에 16 더해 그냥. 16 더해서 뭐라 얘기하면 돼? 이제 세 개 묶어서 x-4의 제곱 y 제곱은 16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. 2차 함수처럼 완전 제곱식 만들기라는 거야, 결론은. 그럼 중심의 좌표 몇 콤마 몇이라 얘기하겠어? 당연히 4,0, 반지름은 4 이렇게 얘기하고 끝내라. 두 번째 거 식이 좀 길어요. 이제 x제곱 더하기 순서를 좀 바꿀게요. 20은 넘겨놓고 생각할게요. 자, 그래서 완전 제곱식 하려면 뒤에 여기는 1이 와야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4가 와야 돼요. 그럼 뒤에는 5를 더해주면 돼, 한 번에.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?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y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은 25입니다. 해가지고 중심좌표는 마이너스 1,2, 그 다음에 반지름은 5가 되겠네요. 이렇게 하는 거야. 안 어렵지?
네.
세 번째 거 똑같죠? 바로 만들 수도 있겠어? x 마이너스 3의 제곱, 이건 너무 빠른가? y 플러스 2의 제곱은 9 더하기 4 마이너스 12 해가지고 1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. 제 암산이 너무 빨랐습니까 혹시? 12는 넘겨서 마이너스 12가 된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9가 필요하고 여기 4가 필요하니까 9, 4를 더해서 9, 4를 더해서 이렇게 만들어. 너무 빠르게 다 안 해도 돼요. 이거는 선생님의 그냥 스킬. 야, 선생님 짬이 있다 야. 그래도 미안해.
네.
<laughs> 알겠지? 3, 마이너스 2가 답이 될 거야. 다음 페이지 그 밑에 건 아직 안 했어요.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. 됐죠? 자, 중심이 마이너스 4,3이고 1,6을 지나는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어. 중심이 먼저 나왔잖아. 그럼 뭐라 하면 돼? x 플러스 4의 제곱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해주면 돼? 그냥 점을 넣어주면 돼. 이건 바보일걸? 왜?
네.
<laughs> 할 수 있잖아, 이 정도는. 똑같은 건데요, 결국. 맞아, 똑같은 거야. 자, 근데 두 번째 문제 뭐라 돼 있어? 두 점이 뭐라고 돼 있어? 0,3과 4,1이 뭐가 된대요?
양극점.
양끝점이 무슨 말이야? 지름이란 뜻이야. 요렇게 생겨가지고 원이, 오늘따라 원 왜 이리 잘 그리냐? 아우씨, 기분이 좋게.
양끝점, 양끝단. 북극과 남극 생각하면 돼. 그럼 이 중간에 누가 있어야 돼? 중간에는 항상 원의 중심.
중점. 원의 중심.
이면서도 중점이야. 그럼 중심 찾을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불러주시죠.
2분의 2분의 4 2 2,
아, 오케이.
2.
맞아, 이번엔 잘 불렀네요. 정수 잘하네. 마. 오케이, 중심 찾았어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똑같이 x-2의 제곱 y-2의 제곱은 r제곱이다 해가지고. 근데 선생님 그 다음 r제곱 어떻게 구해요? 이렇게 질문하는 게 아니라 a도 있고 b도 있어요. 태양이가 원하는 점 하나를 1번처럼 대입하면은 못 구하면 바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선생님 왜 끝 맺음 안 맺는지 아세요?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제가 계산 실수할 때가 많거든요. 두 번째 이유는요, 시간 절약을 위해서예요. 오케이? 선생님 끝까지 해주세요. 그럼 끝까지 해드릴게요.
괜찮아요.
<laughs> 아마 태양이 지칠 거예요, 그러면. <laughs> 자, 중심이 y는 3x-5 위에 있다 이런 표현 썼어. 안 나왔네? 그럼 뭐라 해야 돼? 모르니까 미지수를 잡고 해야 된다는 문제인 거야. 몇 콤마 몇 둘까요?
A, B.
좋아요. 근데 다음부터는 a, b, 어차피 b는 또 이렇게 시작해야 되는 거잖아. 그럴 바에는 a, 3a-5라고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겁니다. 미지수가 많으면 유리해 불리해? 시간 소모 더 돼. 그럴 바에는 원 한 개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
네.
이 중심을 만들었어요. 그럼 어떻게 만들어? x-a의 전체 제곱 y-3a 플러스 5의 전체 제곱은 r, 이 r제곱도 지금 귀찮잖아요. 사실은 그냥 b라 하세요. 얘를 b라 하는 게 좋아요. 차라리 r제곱 적기 귀찮으니까. 뭐 하면 돼? 거기에 두 점이 있네. 누구랑 누구 지나야 된다 되냐면 1,2도 지나야 되고 5, 마이너스 2. 이게 연립방정식이에요. 2차식 있는 연립방정식이에요. 자, 1,2 넣어보면은 a-1의 전체 제곱 2 넣으면은 7-3a가 되겠네요. 이렇게 되고요. 첫 번째 식은. 두 번째는 5 넣으면은 a-5의 제곱 마이너스 2 넣으면은 3-3a의 전체 제곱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이거 두 개를 뭐 해달라는 거야? 연립해달라는 거야. 그냥 뭐 하면 돼? 둘이를 빼면 돼요.
2 맞춰줬잖아. 거기다 또 하나가 맞춰져. 어떤 거? A제곱, 9a제곱들이 맞춰져. 싹 다 날라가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빼가지고 모르겠으면 천천히 적어. 위에 거부터 마이너스 2a 플러스 1 이렇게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아, 어렵네요. 40인가요? 여기에서 누구 빼달라는 거야? 결국 여기 있던 마이너스 10a 플러스 25와 18, 욕 아니에요? 이거를 둘이 빼달라는 거야. 결국에는 빼면은 8a, 빼면은 마이너스 24, 빼 24? 맞나요? 제가 암산이 좀 딸린다니까요. 얘가 0이 되는 거 찾아달라는 거예요. 이렇게 계산하면 16이거든요. 이렇게 계산해도 마이너스 16a입니다. A, 자, A는 A제곱 이렇게. 너무 빨랐나요? 계산 방법이? <laughs> 선생님 미치겠는데 이러면 안 돼요. <laughs> B는 뭐 여기다 넣으면 1 없어지니까 여기까지 됐습니다. 이게 원이다. 원이 어려운 이유가 두 가지 있는데 아까 첫 번째 이유는 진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문제가 많고 식이 존나게 길어요. 그래서 어렵습니다. 나도 쉽게 해주고 싶어. 근데 식이 복잡해. 애들이 드랍하는 이유는 그 이유도 커. 4번 문제 보시면요. 오늘은 5번까지만 합시다. 중심이 1, b래. 그럼 이거를 뭐부터 바꿔놓으라는 거야? 완전 제곱식부터 바꿔놔라. 그럼 어떻게 돼? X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바로 바꿔도 돼? 모르겠으면 플러스 1 적어놔. 이렇게 둘이 묶으면은 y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16 이렇게 달아놔. 은 넘어가면 17 마이너스 a 되는 거 혹시 이해되겠어요? 중심이 벌써 나왔네. 몇 콤마 몇? 1 콤마 마이너스 4. B라는 거 못 구하면 바보지. 다 구해줬는데 A는 얼마가 되겠어?
A는 8.
그렇지. 9 얘기할까봐 좀 조마조마했다 순간. <laughs> 요게 9가 돼야 되는 거죠? 그쵸? 잘 찾네요. 오늘 쉬운 거 하자는 거야. 참고로 그거 알아? 항상 마지막 쉬운 걸로 끝났다는 거. 저번 시간에도 직선 처음 배운 거잖아. 근데 처음 할 때는 네가 아는 것만 다 했잖아.
네.
그래서 그게 끝난 거야. 쉬운 거 위주로 끝내자는 거야. 왜? 어려운 거 했다가 다시 쉬운 거 좀 해줘야 내가 이런 걸 했구나. <laughs> 이거 할 거야. 다음 시간부터 존나 어려운 거 달려봐. 어떡하겠어. 태양이 지쳐 죽지.
쌤이 얼마나 태양이 걱정하는데 안 지쳐야 되니까. 방학 때는 특강도 많이 하기 때문에 지칠 수 있어요. 체력적으로. 네가 겨울이면 더 지쳐. 2달. 여름은 3주 거의. 좀 짧아서 버틴단 말이야. 그럼 애들이 2학기 들어가서 언제 지치냐면 기말고사 때 지쳐요. 근데 다행이야. 2학기는 항상 뭐가 껴있어? 추석이라는 게 껴있어. 그나마 그때 회복을 하는 거야. 근데 이번 학교 시험들 대부분이 추석 전에 끝나. 긴 시간 동안 그나마 쉴 수 있는 타임을 얻은 거야. 그나마 보충을 할 수 있어. 좀 더 체력을 보충할 수 있어. 근데 보통은 시험 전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최악의 조건일 거예요, 그거는. 그럼 기말고사 끝나고 바로 그냥 중간고사 끝나고 바로 기말 달려야 되는 입장인 거야. 그때는 좀 많이 빡세다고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애들이 기말고사 때 되면 지치는 거야. 애들이 중간고사 다 잘 나오는데 지금 기말고사 엎드려진 이유가 그 이유예요. 마지막 하고 딴 얘기하자. <laughs> 뭐 이렇게 벌써 만들어졌네요.
네.
감사합니다 하고 묶어내시면 됩니다. 근데 y는 아직 만들어졌지 않네요. 그쵸? y 플러스 2의 제곱이라 할게요. 그냥. 는 여기 플러스 4 됐어요. 이미 4 마이너스 k 되겠죠. 아까 선생님이 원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을 때 어떤 얘기했냐면은 중심과 반지름을 알 수 있는 키워드이긴 하다. 하지만 이 r제곱 자리는 항상 뭐가 와야 된다고 했냐면 양수가 와야 된다라고 얘기했어. 문제 5번 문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원이 만들어지도록 이라고 얘기한 거야. 결국에는 그 존재하려면 얘들은 의미가 없어. 허수도 아니야. 그러니까 의미 없다라는 거야. 허수나 홀수는 없어. 나오는 순간 잘못된 문제야. 여기 부분이 0보다 커야 한다. 그럼 부등식이죠. 4-k는 그냥 0보다 크니까 그냥 k는 4보다 작다. 끝이야. 이 문제는 어렵진 않아. 결론은. 근데 쌤 왜 허수 나오면 안 돼요? 자, 왜 안 나올 것 같아요?
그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없어서.
정답. 어우, 수학 탄탄하네 아주. 맞아, 수학 좀 했네. 맞아요. 수직선은 중3 때 배우죠? 무리수와 유리수로만 나타낼 수 있다. 아주 좋은 대답이었어요. 아, 마음에 들어요.